안녕하세요, 농띠농부입니다. 오늘은 미세살수장치 혼자 설치하기 4편입니다. 전동 드라이버 그리고 임팩 드라이버 전용 렌치 꽂아줬고요. 여기는 길이 그리고 니플 드릴 길이는 전용 길이가 있는데 좀 비쌉니다. 한 3만 얼마 했던 것 같아서 그냥 일반 길이로 요 안에 보시면 볼펜을 잘라서 꽂아주고 까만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요 길이가 한 1.2cm, 1.5 정도 되겠네요. 더 이상 진행해서 관통해버리지 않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요게 20mm P관인데 요걸 한번 뚫어보면 이렇게 더 이상 진행하지 않습니다. 한번 보시면 요렇게 해주시면 뭐 사고 없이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니플 하나 꽂아줬고요. 이게 한 손으로는 작업하기 힘듭니다. 이걸 항상 잡아주고 꽂아주고 뚫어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저 혼자서 촬영은 힘들 것 같고요. 일단 생각보다 잘 뚫히고 생각보다 잘 꽂힙니다. 저는 연질호스로 여기서 쭉 한 1.5m 올라가서 위에 걸어주기 때문에 정확하게 위에 꽂아줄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 삐뚤삐뚤 꽂아줘도 되니까. 2단 와이어에 지선을 걸고 니플 그리고 연질호스 대략 한 1.2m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노즐을 3단 최상단 와이어에 걸었습니다. 상향식은 와이어 거리가 위에 붙어 있습니다. 연질호스는 좀 수축되는 것을 감안해서 약간 길게 잘라줬고요. 날씨 따뜻할 때 연질호스 꽂으니까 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한겨울에 하신 분들은 따뜻한 물로 약간 녹여준 후에 꽂아주셨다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날씨가 무척 따뜻해서 독니플에도 잘 꽂히고 저기 미세 노즐에도 잘 꽂힙니다. 미세 노즐은 반경 2m입니다. 그래서 지름으로 하면 4m가 되고요. 4m 개별 지주를 옮겨가면서 4m 간격으로 니플을 박고 있습니다. 짧은 쪽엔 3.5m, 최대 4m. 기존에 나무가 심겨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4m마다 니플을 박을 수는 없습니다.